안녕하세요. 오늘 장이 조금 힘듭니다. 힘들어. 코스피가 마이너스 0.6 정도 떨어졌고요. 코스닥이 0.3 정도 떨어졌네요. 지금 미국장이 조금 조정을 받으면서 지금 코스피도 조정을 받고 있죠. 그 다음에 코스닥도, 아이고 죄송합니다. 코스닥도 아마 조정을 좀 잘 받고 있네요. 5일선만 안 깨진다면 코스닥도 계속 들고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지수상으로. 만약에 조정을 받는다 하면 862포인트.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지금 5일선만 안 깨지고 지금 잘 조정받는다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뭐 미국장도 조정이 왔다고는 하는데 크게 뭐 보시면 다우 조금 조정을 받고 있네요. 그래도 5일선까지 내려오려면 한참 걸립니다. 나스닥 그만큼 많이 올라갔죠. 다우산업도 보십시오. 다우산업도 지금 5일선까지 내려오려면 한참 걸립니다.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모양을 다 잡아놨잖아요. 조정을 받아도 그냥 간다는 얘기입니다. 지금 아무리 뭘 짓거리를 해도 우상향으로 바뀌었어요. 그렇다는 얘기는 우상향을 지금 바뀌었던 것을 밑으로 내린다는 얘기는 어마무시한 악재가 터져야 된다는 얘기예요. 다우산업이 미국에. 이게 터지겠습니까? 지금 내년이면 총선이고 바이든이 가만히 있겠어요? 당연히 가만히 안 있겠죠. 일단 우리나라 거 코스피와 코스닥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우리나라는 조금 많이 조정을 좀 받고 있고 있네요. 5일선만 제일 체크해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종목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. 솔트웨어가 지금 일단 제가 생각했던 거에서는 깨졌어요. 61선은 지지를 해줬었어야 되는데 여기가 깨져버렸기 때문에 저는 일단 어쩔 수 없이 손절을 좀 했고요. 그 대신 맥아이씨에스를 잡았습니다. 맥아이씨에스 얘가 지금 중요한 자리가 3,900원대 여기를 뚫고 올라갈 것이냐 아니면 못 갈 건가 일단 살펴보겠습니다. 매수세는 크게 달라붙었고요. 지금 얘 같은 경우에도 월봉상으로 봐도 많이 떨어졌죠. 많이 떨어지면서 지금 바닥을 잘 다지고 있고요. 일봉상으로 지금 121선 계속 깨고 내려왔잖아요. 깨고 내려왔고 깨고 내려오고 지금 깨고 내려왔던 자리 3,900원대 여기만 1차적으로 뚫고 올라간다 그러면 이 선이 5,000원대까지 무난히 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여기만 잘 조정을 받고 4,300원 여기도 잘 올라간다면 최소 5,000원대까지는 올라가지 않을까. 메가이씨에스 좀 조정을 조금 집중 확대를 했습니다. 메가이씨에스 보시면 집중을 좀 확대했죠. 좀 많이 샀습니다. 그거를 팔고 솔트웨이를 팔고 얘를 좀 샀어요.
모비스가 잘 나갑니다. 돈이 별로 투입을 못했었는데 그냥 올려버렸죠. 모비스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난 애들은, 밑에서 잡은 애들은 그냥 들고 가겠습니다. 조정을 받아도 얘네들은 지네들이 알아서 조정을 받고 지네들이 알아서 올라가고 하기 때문에, 만약에 지금 자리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10%에서 20%씩 좀씩 좀씩 파셔도 되는 자리입니다. 메가ICS 좀 집중 매수했고요. 일단은 포트폴리오는 좀 이렇게 변경이 됐습니다. 오늘 뼈아픈 실현 손실을 났네. 손실 5만원 돈 다. 나머지 왜 그러냐면 나머지 이렇게 많이 떨어진 애들 한 주만 갖고 있습니다. 지금 나머지 좀씩 갖고 있었던 걸 다 한 주로 다 바꿔놨고요. 그리고 프롬테 옴텍 얘도 조금 갈 것 같아서 좀 잡아놨는데 올라가려고 하는 짓 하려고 하다가 지금 다시 좀 밀어버렸죠. 일단 5일선 11선 지금 그 자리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일봉상으로는 지금 바닥을 잘 다지고 있네요. 그래서 한번 5일선이 안 깨진다 그러면 조금 가지고 가보겠습니다. 프롬테 옴테 이렇게까지 하고요. 나머지는 지금 보시는 대로 이렇게 들고 있네요. 일단 더 살펴보겠습니다. 일단 시작한 지 지금 12시 35분이네요. 12시 35분이면 아직까지 장 마감하기 시간이 좀 많이 남았죠. 일단 보겠습니다. 어떤 식으로 애들이 움직이는지. 그리고 메가ICS는 지금 의료 정밀 기기 쪽입니다. 지금 뭐 코로나가 다시 뭐 유행한다 어쩌고저쩌고 나오네요. COVID 재유행어는 우리나라 뭐 좀 많이 또 많이 걸리신 분들이 있으신가 봐요. 좀 조심 좀 많이 하시고요. 마스크는 그래도 갖고 다니면서 폐쇄된 공간에서는 끼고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여기까지 볼게요. 더 만약에 종목이 변경이 되거나 아니면 뭐 그런 변동사항이 있으면 다시 한번 찍겠습니다. 오늘은 라이브는 안 할 것 같고요. 일단 제가 바빠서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대박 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자, 미국장 조정 받을 때 지금 조정받고 있잖아요. 자기가 사고 싶었던 종목 많이 올라갔던 애들 지금 조정받고 21선, 61선에서 잘 조정받는 애들 살펴보시면서 매수하실 기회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